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또 전설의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이름은 로플룻이라고 로피스를 생각나게 만드는 이름이네요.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죠. 로피스 아주 재미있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과연 이번 전설은 어떤 참신한 것이 있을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가 그 무장색 다시 켜봐. 야, 무장색 키면 캐릭터가 어두워지는 게 처음 이거 좀 특이하게 만들어놨다. 근데 퀄리티가 옷이 보니까 나쁘지가 않네. 잘 만들었다. 요 나름 괜찮고, 일단 코드 있으니까 코드 써. 이거 뭐야 이거? 아, 이, 아 인벤토리구나.
네, 인벤토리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딱 이렇게 해서 바로 코드를 사용해 봅시다. 아, 뭐야, 아니 경험치 두 배로만 이런 거 주는데, 아, 이런 걸 해서 바로 잡아야 되구나. 이거, 이거 그거, 그, 어, 아, 뭐야, 이거 때리는 소리도 없는데요 선생님? 이거 맞습니까 이거?
<laughs>
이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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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 맞지?
예예.
아, 십 분, 야, 십 분 동안 빡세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
없어요 이런 소리가.
오, 이거, 이거 겁나 아프네 이거.
이 친구를 잡으면은 인제 확률로 이거 망토를 줘서
오, 예. 아, 망토 확률로. 저 죽여! 한 대만 때려. 어, 한 대만 때려도 되네. 오, 레벨업 얘 엄청 잘 된다 이거. 어, 잠깐만. 당신 요루입니까 이거?
예. 그렇습니다.
오, 야, 요루. 야, 이거 그래픽 엄청 단순하게 만들었는데 좀 잘 만들었다 약간. 어? 오오오오, 야, 무적 효과도 있고. 야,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 좋아, 죽여, 죽여, 죽여.
어둠 어둠이요.
어둠, 어, 어둠 첫 번째 스킬 써봐. 오, 이펙트 보소. 오, 뭐야, 잠깐. 어, 이게, 이게 다야?
예.
아, 두 번째요? 아, 이거는 어차피 장판기. 세 번째요?
이거는 타겟팅 스킬이에요. 그 약간 유도탄 이거.
아, 자동 타겟 돼, 돼? 네 번째? 이야, 이펙트 나름. 아, 야, 열매 뽑는 거는 모아의 속성 이렇게 만들어놨네.
여기서
이십오만 원 하나 뽑을 수 있다. 열매 하나만 뽑아주세요.
뽑았습니다.
어, 몸이, 어, 도톰이다.
도톰.
오, 도톰, 도톰. 등급은 어떻게 확인해요?
등급 그 그 꽁지 거기 그 아이콘의 꽁지로 확인하는 거예요.
아, 꽁지가 빨간색인데 이건 뭡니까?
그거는 제일 좋은 건데 사실 근데 그게 의미가 없어요.
<laughs> 왜요?
다 다 다 비슷비슷해 가지고.
아, 선생님, 열매가 떨어졌다는데요. 오케이, 일단 도톰 먼저 봅시다. 도톰 첫 번째 스킬. 어? 물, 어, 방울방울 던지기? 방울방울 던지기? 두 번째가? 아, 여러 개. 오, 야, 이펙트 나름 잘, 잘 만들어놨는데? 네 번째가? 아, 빨간. 열, 열매 새로 뽑읍시다.
여러 번 타죠. <laughs>
<laughs>
이거 폭폭이요.
아, 폭풍 쓰레기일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뭐, 이동기가 필요 없겠는데요. 이거 대시만 해서라도 다 갈 수 있네.
어? 어 이게 생긴 거구나.
어? 뭐야, 이거 스펀지 좀 있는데요?
이거 오늘 생겼어요.
<laughs> 오늘 생겼어요?
이거 어 <laughs> 업데이트를 오늘 했더라고요 이게.
<laughs> 아, 오늘 생겼어? 야, 타겟팅 저 때립니다. 저 간다. 오, 뭐야? 어? 저 여러 개를 때릴 수 있네, 이거?
예.
죽여주세요. 오, 야, 개 좋다, 이거. 여기서, 어, 오, 뭐야?
우와! 이 게임 잘 만들었는데 선생님? 얘들한테 제물로 이제 폭폭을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촥 쓰고 다같이 V스킬 쓸까? 와, 멋있다. 아, 우와, 이거, 아, 빨아당기는 거구나. 우와! 자, 여기서 일단 셋이서 다 끌어당긴 다음에 여기서 Z스킬. 오르르, 야, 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야, 야, 이 열매. 어, 어디, 야, 어둠이 좋은 이유가 있네. 그래서 다 몰아놨습니다. 죽여주십시오. <laughs>
버기 망토가 꼭 필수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보기만큼 왜?
이제 그게 체력을 이천 눌러주기 때문에 초반에 좋은 아이템이어서.
이천. 근데 나 지금 체력이 이만 천인데요?
이만 천이라고요?
예. 아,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지금 경험치입니다. 죄송합니다.
똥멍청이가 맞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이거 경험치였군요. 자, 이렇게 게임을 해보았는데 이게 약간 참신한 면이 많기는 많네요. 이게 뭐 특이한 것도 많고, 이제 칼이랑 뭐 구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비밀 아이템 같은 것도 많아서 이거를 뭐 하다가 하다가 보면은 여기 푹 빠져갖고 계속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한 번씩 즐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